그죠? 나의 관계에서 음양, 오행은 다 같겠지만은 음양이 양과 음이 같거나 다르고 이런 데 있잖아요. 그죠? 나와 같은 음양이 같은 거는 비견이고, 비견은 우효적이라 했습니다. 다르니까 이제 겁재고 이런. 비견은 누구를 생합니까? 비견은 식신을 생하고 이래 돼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오행이 이게 목이라면, 이게 오행이 목이라면, 그죠? 목은 무조건 목생화한다 이래 돼 있잖아요. 그죠? 화도 음양이 있으니까 이렇게 나가는데, 겁재는 상관을 생한다라는 건 뭡니까? 움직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원래 겁재의 운이 왔어. 그러면 뭐가 움직이겠습니까? 가장 크게 움직이는 것은 겁재고, 그 운이 왔으니까 내한테 겁재라는 글자가 없다 하더라도 겁재적 환경이 만들어지잖아. 오잖아. 느끼게 되잖아요. 그 다음 그게 이제 왕상휴수사에서 왕이란 글자예요. 그 다음에 그 글자가 옴으로 인해서 움직이지는 건. 그 다음에 생하는 거죠. 그래서 생하는 게 상관적 환경이 만들어진다. 비견의 운이 오면은 식신적 환경이 일어난다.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식신은 뭘 생합니까? 식신생재, 우리가 보통 식상생재 하지 않습니까? 식신은 정재를 생하고, 이거예요. 상관은 편재를 생한다. 그래서 상관의 편재는 뭡니까? 편재는 아까 뭐라 했습니까? 이 막말로 보리밥대기 갖고 잉어 낚을라 하는 게 편재적 성향이잖아요. 정재는 내가 했는 만큼, 그래서 내가 했는 만큼의 대가를 얻으려고 하는 거고, 내가 계산된 것에 어떤 일을 해서 적당한 대가를 얻으려고 하는 거고, 상관은 어떻습니까? 설한다 했죠. 설. 임시 방편적으로 즉흥적으로 내가 뭔가를 해서 큰 돈을 받으려고 이러니까 욕심이 가미되겠죠. 그러면 원래는 욕심을 좀 내가 내려놔 차야 되겠네라는, 욕심은 과하면 다시 불행해진다라는 거거든요. 이 편재라는 돈은 내 것이 아니에요. 일단 중간에 떠있는 공통적인 것이거든. 그 취할 수도 있지만 그러다가 다시 자칫 돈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또 정재는 정관을 생하게 되고 이거예요. 편재는 편관을 생하게 되고, 자, 그 이제 정관은, 정재적 정관은 내가 적당히 해서 안정된 생활을 하겠다는 거죠. 우리 기초과정 할 때 어떻습니까? 토, 금 이렇게 하잖아. 그죠? 우리 기초, 이 중급의 기초과정을 육신과 십성을 할 때 어떻습니까? 열심히 살고, 이거는 열심히 산다는 것은 뭡니까? 활동, 열심히 활동하겠다는 거죠. 그것으로 재물을 취한다. 재물은 뭡니까? 뭔가 성취하고자 하는, 성취 실현하고자 하는 그러한 욕구, 정재적 욕구는, 그 다음에 관적 욕구는 그걸 안정하고 안정되게 유지하려고 하는 성정이라 했잖아요. 관은. 그래서 정재는 은행에 돈을 넣든지 그걸 안정되고, 또 다른 각도에서 본다면은 나의 안정적인 생활을 이야기하지만은 또 안정적인 생활을 내가 누군가로부터, 그죠? 그 제도적인 틀 안에서, 그죠? 어떤 그 규칙이 있는 그런 틀 안에서 뭔가 안정감을 느끼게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내 생활을 번 돈으로 안전하게 생활하려고 하는 그런 욕구다는 관이란 거지. 그죠? 그래서 여기는 안정을 이야기하지만 여기는 뭡니까? 불안정이거든. 불안정한 게 편관이잖아요. 직장도 불안정하다는 거죠. 임시직이고 봉사직이고 이러니까 편관은 불안정하다는 거고, 여기는 뭐 완전 정관은 확실한 거예요. 어떤 그런 걸 뜻하고. 그래서 그렇지만은 일단 이렇게 생하는 것은 관이라는 것은 생은 정재는 편관을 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생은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정관은 뭘 생합니까? 정관은 정인을 생하고 편관은 편인을 생한다. 그렇게 한 것은 정관은 정관까지 쭉 연결이 되면은 정관은 정인을 생해주거든요. 편인을 생하는 게. 그리고 정인을 생하면 정인은 바로 누구한테 줍니까? 정인이 주는 거는 비견 또는 이게 나예요. 나. 비견. 나란 말이에요. 그런 내가 열심히 살아온 것이 사회에서 또는 직장에서 그 제도가 돼 있는 국가에서 인정받아서, 그죠? 내가 빛나 보이는 거예요. 그게 누구한테 돌아오? 나한테 돌아오는 거잖아요. 이게 반대적으로 여기는 편인이 생해주는 것은 나가 아니라 나 외에 뭡니까? 겁재라.
편인은 겁재를 생해줍니다. 그래서 계모라고 했어요. 계모. 그래서 계모라. 그걸 겁재를 생해주거든. 자, 그렇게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원래 오는 운 중에서 누구는 겁재의 운이 왔을 거고, 그죠? 누구는 비견의 운이 올 수도 있고, 요 10개 중에 우리 십신론으로 무조건 한 개가 해당됩니다. 그죠? 갑과 진이라는 글자가 무조건 한 개가 해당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갑은 뭐에 해당되고 밑에 진이라는 글자는 뭐에 해당되는지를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서든지 여기 서든지 뭐 밑에 두 개 다 될 수도 있을 끼고, 그죠? 갑이라는 글자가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갑이 해당되고, 맞잖아요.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다가 이 진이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 천간에는 갑이 식신이 오고 지지에는 갑진년이니까 진이 편관의 운으로 온다 이거잖아요. 이런 환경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 자기 원래 환경을 한 해 환경이 한 해의 운이지만 읽어볼 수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읽어볼 수 있잖아요. 갑의 성정은 어떻습니까? 천간적 성정이잖아. 천간은 어떻습니까? 천수상한다 했잖아요. 천간은 생각과 마음, 그러한 현실. 자, 원래 오는 갑은 어떻습니까? 요 지장간 밑에 진이라는 글자 밑에 지장간에는 을계무라는 게 있거든요. 요 지장간에 그 을이란 글자를 갑으로 띄워서 오는 거예요. 을이란 글자를 갑으로 띄워서 온다. 이 말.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식신적 환경이란 내가 사회적 활동이잖아요. 내 활동이잖아요. 내가 활동하고자 하는 것들이 굉장히 진취적으로 적극적으로 굉장히 그러한 환경들이 오늘
식신이 먹을 뭐
한마디로 바쁘겠네 이러면 돼요.
음식 식자입니까?
아, 그렇죠. 그것도 되죠. 그래 바빠야 먹고 사는 게 유리하죠. 그럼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바쁘겠네 이래도 돼요. 그걸 바쁘겠네 말하자면 내가 식신 자체는 또 하고자 하는 일, 그죠?
음,
이런 거 돈벌이 하기 위한 일 이런 것도 되나. 먹고 사는 것도 되지만, 그죠? 대개 이제 식신을 한 자리에 잘 깔고 앉았으면 먹고 사는 건 신경 안 써도 되겠네 이래요.
그 카드요.
근데 제가 안 받쳐주면 어떻습니까?
어,
바쁘게만 바쁘고 남는 거 없는 거죠.
남는 게 없다.
그런 게 이제. 그래 식신 생재되는 게 우리 좋은 거죠. 자, 식신이 없었는데 식신이 운이 왔어. 나한테는 재가 있어. 그럼 식신 생재하는 거죠. 근데 정재가 없는데 없으면 뭐야? 편재한테 생해줍니다. 그 이 생은 어떤 생입니까? 주기 싫어도 억지로 주는 생. 그죠? 주기 싫어도 억지로 주는 생. 그러니 두 개 다가 있는 것보다는 이거이든 저게든 한 개만 있는 게 낫겠죠. 그런 상황이잖아. 여기서는 일이 안 주니까, 그렇죠? 어떤 그런 환경이 된다. 그러면 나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 편관적 환경은 어떻습니까? 편관은 어떤? 편관은, 자, 우리가 동시자발적으로 이 환경들이 일어나잖아요. 자, 편관에 와서 편관적 환경이 먼저 나한테 1순위로 탁 일어납니다. 그럼 편관적 환경이 현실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편관은 현실적으로 만들어진다. 편관은 나를 힘들게 한다라는 거잖아. 첫 번째로. 그죠? 그거 하니까 나를 힘들게 한다라는 겁니다. 편관이 그거 하는 건 누구 하면 편관은 비견을 극하거든. 그거 하는 비견을 극하네요. 그래서 편관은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그러면 원래 나한테 뭔가 내 계획대로 잘 안 되고, 그래서 내 좀 신경 써 좀 스트레스 좀 받을 일이 생기겠다. 또 아니면 어떤 갑작스럽게 내가 어떤 감당할 수 없는 환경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 좀 힘들어질 수 있다. 근데 이제 어떤 일일까 이제 궁금 생각 한번 해볼 수 있겠죠, 본인들은. 그 야는 이 생을 하는데 편인을 생해줍니다. 편관이 편인을 생해준다는 것은 겁재가 없으면 이 편인은 억지로라도 내한테 생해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생받아서 편인이라는 것은 요 편관의 것을 기운을 생받아서 이게 없으니까 요리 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걸 그려놔 놓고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잠깐만 말씀드리면, 그거의 관계는, 그건 자, 요거는 요것들끼리 한 편이고 저거는 저거들끼리 한 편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나가면 누구를 극할까요? 내 편을 극하는 게 아니라 반대 아들을 반대, 그러면 비견은 다시 편재를 극하고 이거예요. 그래, 겁재는 그러면 정재는 내 거잖아. 그래서 내 걸 뺏어가는 겁재라는 얘기예요. 또 극하는 거는 정재는 뭘 극할까요? 상대편에 한 칸 건너가야 극이 되니까. 그리고 정재는 편인을 극하게 되고, 그죠? 편재는 또 반대편에 있는 정인을 극하게 되고.
요렇게 생극이 달라집니다. 그죠? 그러면 결국은 요렇게 이렇게 따지고 가보면 생과 극이 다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올해는 나는 어떤 환경에서 어떠한 경험을 하면서 살아가게 될까라는 걸 이해하시게 되는 거죠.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요걸 이제 자기 올해의 운을 여기 탁 놓고 그 뭐 한두 분 정도 발표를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가로로 가면 안 돼, 세로로 해요, 세로로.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